화성특례시가 오늘 이십 일 화성시청 대회의실에서 출범 기자회견을 열고 내 삶의 완성, 화성특례시라는 비전 아래 세계적인 도시로의 도약을 선언했습니다.
종합 경쟁력 팔 년 연속 일 위, 지역 내 총생산 전국 일 위, 기업체 수, 출생아 수 모두 전국 일 위. 이제 우리가 화성이란 두 글자에서 떠올리는 건 대한민국의 미래를 이끌어가는 당당한 도시, 백오만의 특별한 시민과 함께하는 빛나는 도시입니다.
정 시장은 대한민국의 미래를 이끌 전략산업의 중심지로서 반도체, 모빌리티, 바이오 산업을 핵심으로 삼화 경제 성장을 이루겠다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현재 화성의 연간 수출액은 약 이백사십팔억 달러에 이르며 삼성전자, 에이에스엠엘, 현대, 기아, 한미약품, 대웅제약 등 약 이만 칠천 개의 기업체가 위치해 있는 등 대한민국의 수출 기지로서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당초 약속했던 이십조 투자 유치 중 십칠조 원을 이미 달성했으며 목표를 이십오조 원으로 상향 조정하고 첨단 산업 클러스터와 경제자유구역 조성 등을 통해 지속적인 경제 발전을 이룩할 계획입니다. 또한 화성특례시는 시민의 경제적, 사회적 기본권을 보장하는 화성형 기본사회를 실현하기 위해 삼천이백이십억 원의 예산을 투입하여 서른일곱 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전국 최대 규모의 지역화폐 발행을 통해 지역경제를 활성화하고 있으며 출산지원금 및 국공립 어린이집 운영 등을 통해 촘촘한 보육 서비스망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이천이십삼 년과 이천이십사 년 두 해 연속으로 출생아 수 전국 일 위를 기록하는 성과를 달성했습니다. 문화와 관광 인프라 확대를 위해 화성예술의전당과 시립미술관 건립을 추진하고 있으며 글로벌 톱 미디어 그룹 파라마운트와 협력하여 화성국제테마파크를 종합 엔터테인먼트 공간으로 발전시켜 서부권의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 삼을 계획입니다. 또한 서해안 해양관광벨트 활성화를 통해 시민들에게 소중한 휴식 공간을 제공하고 역사문화자원을 활용한 관광 콘텐츠 개발에도 주력할 방침입니다. 정명근 화성특례시장은 앞으로 십 년 안에 지알디피 백이십조 원, 재정 오조 육천억 원, 인구 백오십만 명, 합계 출산율 일 점 오 명을 목표로 하여 시민의 삶을 온전히 완성하고 대한민국의 희망이 되기 위해 멈추지 않고 나아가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쭉 근무하는 것이.